저는 부산 국제 영화제 한국 영화 담당 프로그램하고요. 남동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new <laughs> So before the screening, we are going to invite the director, Borakim, and also the cast to the stage. So we are going to have the presentation before the screening, and then we are going to have the screening session at the end of the screening. My name is Nam Dong Chol, the programmer for the Korean f i n m s in the Busan International Film Festival. 네, 그러면 어, 이 영화 벌새를 연출하신 김보라 감독님과 어, 배우 박지후 씨 그리고 김세벽 씨 무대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그리고 어, 이 영화에서 어머니 역할을 하신 이승현 배우님도. 무대로 모셨습니다. 네, 김보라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Hear from the director, 보라, King, first. 안녕하세요, 벌스의 연출 김보라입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안 좋았는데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Kim, Kim. Thank you v e r for coming here despite the very bad and d e e weather. 네, 예, 박지후 씨 인사 부탁드릴게요. <laughs> 안녕하세요. 벌새 은희역을 맡은 박지후입니다. 박지 네, 안녕하세요. 벌새에서 연지 역할을 맡은 김채영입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벌새에서 은희 엄마 역을 맡은 이승현입니다 네, 네. 그럼 김보라 감독님께 이 영화에 대해서 어 간단한 소개를 어, 해 주시고 그리고 나서 바로 그 영화 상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보라 감독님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So we to hear from the about the 어 저는 이 영화가 여러분들 각자의 어떤 기억을 호출할 수 있는 14살 은희의 이야기는 하지만 여기에 모든 분들의 개인적 경험들을 호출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이 되길 바라고요. 어, <laughs> 끝나고 많은 깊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으면 좋겠고 이, 이 영화 속의 감정들이 마음속에 잘 와닿기를 어, 희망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럼 영화가 끝나고 나서 다시 무대에모셔서 Q&A 를갖도록 하겠습니다. 매우 흥미로운 이야기라고 생각합요 네 인사 하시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c t i o n a b 다른 배우분들과 스태프분들도 많이 오셨다고 하는데 어다 무대로 모시기에는 좀 시간 관계상 어려워서요. 자리에서 일어나서 인사를 하는 걸로 하려고 합니다. 감독님께서 좀 소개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네, 오늘 와 주신 배우님들 다 일어나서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모두 일어나 주시겠어요? 유리랑 지숙이 지원이 t a n 지까지다 일어나 주시겠어요? <laughs> 아역 친구들이 오늘 다 오. <laughs> 아, 여기 있을 건데? 아, 저기 앞줄부터 제가 <laughs> <내가> 소개할게요. <laughs> 민지혁의 안진현 배우이고요. 여기 박서윤 배우님고요. <laughs> 우리 여서혜이 배우님고요. 지이 역의, <서혜인> <laughs> 아, 저, 역의 박, 정윤서 배우입니다. <laughs> 다른 분들 혹시 오셨는데 제가 이분분은 없을까요원시 어? 선생님 배우님 오시지 않았어요 <laughs> Okay, okay. Wow. so before we start the q&a session is there anybody who needs the english translation theme? anybody else can we please I mean, can we please get together here see everybody who needs the english translation before we 네. 만게 되는데요. 어, 만들게 된 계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 당연히 이 질문 이 나올 거란 생각했는데요. 네. 94년은 저한테 되게 특별했던 해이기도 하고 어, 이, 이 질문에 사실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까 되 고민했었는데 어, 제 안의 것들이 많이 반영이 된 영화이기도 하고요, 당연히. 그것들을 이제 활화하는 과정들이 굉장히 어, 어려웠고 극화하는 과정에서 그 기억들과 만나고 재구성하고 또그 기억들을 어떤 건 확대하고 축소하고 이야기하는 과정들을 거쳤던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94년에 성수대교가 무너졌다는 그 사건이 저에게는 개인적으로 아주 크게 와닿는 사건이었어요. 여러 가지로 그래서 이 영화를 시작하게 되었고 하지만 그 성수대교 사건뿐만 아니라 그 시대의 어떤 공기 같은 것들, 어, 사람들이 단절되는 것들이 저는 물리적인 어떤 다리의 붕괴라는 것과 굉장히 연결되어 있다고 느꼈고 그래서 그것을 다리의 붕괴, 성수대교, 그 94년대의 어떤 시대적인 공기 같은 것들 계속해서 발전하고 개발하려고 하는 그 공기와 이 아이의 그 연약한 성장의 모습을 병치해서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네. 세분 배우분들은 이 영화에서 각자 맡은 역할들에 대해서 어떤, 어떤 생각으로 어떤 인물이다라고 생각하고 연기를 했는지 궁금한데요. 박지우 씨부터요. 저는 일단 은희가 특별한 아이라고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보통 10대처럼 차이기도 하고. 새로운 사랑도 찾고, 그 다음에 좋아하는 선생님도 만나고 이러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해라는 거에 대해서 그냥 되게 당연하다고 느꼈어요. 그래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제가 은이라고 생각하고 연기를 하면서 여러 감정을 느꼈는데, 음, 외로움이나 이런 거를 느낄 때에는 이가 조금 단지 조금 누구보다 아픔을 가지고 있는 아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연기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박수 부감사립니다 <laughs> 진심으로 대하고 싶어 하는데 잘 안되고 그거를 어 계속 계속 노력하려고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시나리오 처음 봤을 때 은희의 시점으로 바라보는 엄마로 써져있는 느낌이어서 감독님이랑 토론을 하고 현실의 엄마이기도 하면서 은희의 시점으로 바라봐지는 제3자의 엄마이기도 해야 되는 그 부분이 가장 숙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직접 어머니도 만나뵙고 감독님이랑 참 많은 대화를 하면서 네, 이렇게 풀어왔던 것 같습니다. 네, 이 영화가 어, 아무래도 어, 굉장히 섬세하고 또 정교하게 짜여져 있는 작품이기 때문에, 그리고 뭔가 많은 의미를 품고 이, 있는 것 같은데, 아주 직접적으로 뭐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어려운, 그래서 궁금증이 많이 남는 영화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질문 있으시면 손 들어주시면 마이크 가겠습니다. 네, 앞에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그 감독님한테 먼저 질문 드리고 싶은데요. 그 제목이 벌새인데 어떻게 짓게 되었는지 그 의미랑 그리고 감독님이 생각하시는 영화에서 담고자한 가족의 의미를 듣고 싶습니다. 어, 벌새는 그 세상에서 가장 작은 새인데요. 1초에 날갯짓을 80회 정도 한다고 들었어요. 그거보다더 많이 하는 경우도 있고, 평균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한다고 해요. 그런데 작은 새가 정말 긴 거리를 뭐 날아다니네요. 그것도 꿀을 찾아서 그 얘기가 되게 신화적으로 들렸고 어, 저희 은희가 이렇게 계속해서 찾아다니잖아요. 그 시도가 실패할지라도 찾아다니는 그것이 벌새의 어떤 비행과 닮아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가족이라는 건 저한테 어, 이제 하일 날은 저희 가족들이 보러 오는데 되게 저에게 많은 감정들을 어, 주는 것이 저한테 가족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영화적으로 봤을 때도 제 개인적으로도 가족은 음, 제 개인적으로 대답을 한다면 저한테 사랑이라는 감정, 미움, 분노, 수치심, 질투, 어떤 여러 가지 열등감, 게다가 또 다시 사랑, 굉장히 많은 감정을 가르쳐 준 존재가 가족이고요. 어, 이 영화를 준비하면서 가족들하고 정말 많이 친해졌어요. 마치 캐릭터 스터디를 하듯이 가족들을 거리 두기 하면서 바라보게 되었고, 그러면서 가족들을 표현 공동체로서의 가족이 아니라 그냥 사람으로서 되게 사랑하게 된 계기가 됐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벌새가 되게 어 완성하기도 전에 저한테 굉장히 큰 의미를 줬던 작품이었습니다. 네. 네. 저 뒤쪽에 계신데요. 어, 손 드셨는데 여기 가운데에 있습니다. 마이크 전달해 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영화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 가지고 이것저것 보다가 이 작품도 보게 됐는데. 처음에는 이렇게 무거운, 저, 무거운 소재인지 모르고 이렇게 보였다가 굉장히 약간 웅크한 감정을 갖고 이제 이 질문을 하게 됐는데, 어, 처음부터 죽음에 관한 거를 암시하는 듯한 말들이 나와요. 그, 담임선생님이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하루하루 죽어가는 거다라고 말하는 것도 그렇고, 이제 성수대교가붕 떴으면서 언니는 친구들을 잃고 이제 영지, 에, 이제 어그 주인공 친구, 에, 네. 친구는 에, 이제 영지라는 어떤 좋아하는 선생님을 뵙게되는데 어, 감독님은 이 죽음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고 이제 이걸 소재로 받고 이제 이렇게 영화를 하게 됐는지에 대 궁금합니다. 어, 제가 이거를 시나리오 쓰기로 결정한 건 2012년 정도였는데요. 그때 이제 단편을 리코더 시험이라는 이거에 약간 프리퀄 같은 단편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거를 만들고 나서 주변 사람들이 은인 어떻게 성장할지 너무 궁금하다 해가지고 아저 질문이 되게 마음에 든다 하면서 장편을 좀 생각을 해볼까 했었는데 그때 이제 2012년쯤에 저한테 실제로 제 삶에 어떤 큰 죽음이 있었고 제가 되게 사랑하던 사람에 그래서 그게 저한테는 되게 그 해가 계속 제 주변에 죽음이 맴도는 것 같았어요. 그랬는데 정말 엄마의 대사처럼 그 아이가 죽어서 슬프다기보다는 처음에는 이상하더라고요. 없으니까. 그랬던 그 기억들이 저한테는 너무 컸었어요. 제일 주감정은 그 죽음 같은 거에서 그 상실감에서 되게 답답해하고 힘들어하다가 계속 시나리오를 썼고 그리고 저한테는 이 어린 시절, 중학교 시절 같은 것들을 기억을 해보면, 그게 약간 저한테는 죽음이었거든요. 상징적인 죽음. 그 어린 시절에 이 저는 학교 장면에서 서울대 씬이 되게 재밌어요. 서울대 간다, 그 씬. 근데 재밌다기보다는 사실 되게 아프거든요. 되게 어떻게 보면 우리 학, 우리네, 우리는 한국 사회 에 되게 흔한 풍경인데, 그게 너무 마음이 찢어지더라고요. 왜냐면 인간을 본질로 보지 않고, 어떤 도구로 보고 있는 그 교실에서 우리는 계속 자랐고 그것 자체로서 저는 중학교 때 학교를 다니면서 죽어있다고 느꼈거든요. 제 삶이 그래서 그 어린 시절에 죽어있던 그 심리적 주둔분이 많았던 그 시기와 제가 2012년에 시나리오를 쓰면서 겪었던 죽음 후에 후유증, 상실감 같은 것들이 섞여서 영화에 좀 약간 어둡고 우울한 톤이 가져가게 됐어요. 하지만 어떻게든, 그, 죽음이라는건 탄생과 또 연결이 돼 있잖아요. 뭐가 죽으면 다시 새롭게 탄생하잖아요. 그래서, 그, 것도죽음을따뜻하게 영화 전체적으로는 아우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네, 네 앞에. 네, 그 안녕하세요 귀한 영화 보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y 저는 감독님과 o t you 우 r e not, y 는데요 감독님한테는 일단 첫 번째로 왜 고등학생이 아니라 중학교 2학년 1여 살이어야 열 살이어야 된다고 정하신건지 그게 되게 궁금했고요. 박지우 배우님한테는 그 밖에서 가족들이 제 성격 진짜 이상해 이렇게 얘기하는 장면에서 너무 부모님에 못 받쳐서 날뛰는 부분 있잖아요. 그 그거, 그거 장면 연기하셨을 때 되게 감정에 실제로 힘든 게 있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생각과 마음을 연기하셨을지 궁금합니다. 일단 질문이 되게 반갑고요. 그 질문을 많이들 해주셨어요. 사실은 고등학교를 배경으로 해야 이제 캐스팅도 좀더 유명한 사람을 할수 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아 그럼 내가 왜 중학생이지라고 되게 생각을 해봤을 때 우리나라에 중인병이라는 단어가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 단어가 되게 부당하다고 느꼈어요. 왜냐면 그 시대의 그 아이들은 그게 정말이거든요. 근데 왜 우리가 지금 컸다는 이유로 그때 그 시기에 느꼈, 느끼는 충격? 사실 몸이 몇 센치씩 하루에도 자고 일어나면 바뀌어 있고 자기는 직업이나 돈이 없이 부모님에게 기대어 있는 삶, 삶이 중학생 시절의 삶이 그게 당연할 수는 있지만 굉장히 위태위태한 삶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몸의 성장이라던가 자기가 뭘할수 있을지 모른다라는 것이 근데 그런 시기에 저는 가장 인간이 연약해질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 그것이 중이병이라는 되게 쉬운 단어로 환원된다는 게 싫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그래서 저는 사람들이 자기가 그 중학생 시절에 처음으로 사회화 되는데 느꼈던 좌절이나 괴리감, 상실감을 계속해서 꾹꾹 눌러서 어른이 됐어도 계속 지니고 다닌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 역시도 이 시나리오를 하면서. 내 안에 중학생 시절의 의미가 막 튀어나오는 거예요. 마치 재방문하듯이. 그래서 그 시기를 좀 탐구해보고 싶었어요. 어른들을 봐도 지금 시대에 자기 안에 중학생 아이 혹은 그 시대에 풀지 못한 숙제를 계속 들고 다니는 것 같은 걸 보고 그러면 나는 저 시기를 탐구해보고 싶다라고 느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되게 부담감이 컸어요. 지문에도 은희가 물건을 던지면서 막 소리를 지른다 이런, 이렇게 돼 있어서 촬영할 때도 되게 긴장되고 그랬는데 어차피 촬영해야 하는 거 그냥 내 맘대로 해보자 싶어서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계획 없이 그냥 나는 영진 선생님을 볼수 있는 기회를 놓쳤고 그게 원장 원장선생, 선생님이 시간을 잘못 가르쳐줘서 그렇다 근데 아무도 내 편이 아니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그냥 막한것 같아요. <laughs> 네. 어, 역시 그 어린 나이에도 매우 똑똑한 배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질문, 네 앞에서 또한 분만 받을게요. 여기 모자 쓰신 분. 안녕하세요 감독님 영화 정말 잘 봤습니다. 제가 질문하고 싶은 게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로는 이제 그 선생님께서 노래를 불러주실 때 가사가 되게 중학교 2 학년에게 불러주기 되게 과격하다고 저는 들었거든요. 그래서 그 노래를 특별하게 고르신 이유가 있는지가 첫 번째로 궁금했고 그리고 원인이 어떻게 됐든간에 은희하고 둥님이 미친해졌는데. 그 친해진 그 이유가 뭔지 공통 분모가 있다면 그 공통 분모가 어떤 건지 달라서 친해졌다면 그게 어떤 건지 궁금합니다. 이거를 이 답변을 하면 또 다시 너무 이 영화가 너무 자전적인 얘기로 막갈것 같은데 실제로 제가 중학교 2학년 때 학문학원을 다녔어요. 되게 동네 보습학원이라서 친구랑 단둘이 수업을 들었는데. 거기에 이제 운동권 선생님으로 보이는 선생님이 정말로 다니셨어요. 그래서 저희한테 우롱차를 늘 끓여주셨어요. <laughs> 근데 그게 어 되게 아름다웠어요. <laughs> 아 제가 오늘 정말 안 울려고 했는데 그게 되게 아름다웠던 기억이 나요. 그러니까 누군가가 나한테 해줄 수 있는 되게 진실한 사람의 제초라고 생각을 했고 실제로 그 선생님이 어 요청하지도 않았는데 짤린 손가락이라는 노래를 불러주셨어요. 근데 저랑 친구는 항상 맨날 막 남의 남사 사람들 희어하는 농담을 했거든요. 야저 진짜 별로다 구리다막 이러면서 근데 그날 저랑 친구 어느 누구도 그 노래를 희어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한 한몇 년, 몇십년 지나서죠? 이 친구한테 너 그때 그 노래 기억나라고 했더니, 구름구렁 기억하더라고요. 덜컥덜컥 기계 소리 그게. 저도 그게 너무 선연하게 기억에 남았거든요. 그게 너무 아름다웠어요. 그리고, 그러면 두 번째 질문으로 돌아가서, 저는 사람들이 영원히 통하는 사람들을 만난다는 생각을 해요. 제 삶에서도 영재 선생님 같은 사람들을 많이 만났거든요. 그 중학교 때 선생님 이후로 저는 정말 선물같이 제 삶에 영 선생님들이 나타났고 정말 그 사람들과의 교류는 사실 어떻게 보면 영화적으로 보면 개연성이 없을 거예요. 별 이유 없이 서로를 좋아하게 되거든요. 근데 그걸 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 영혼의 비슷한 진동 같은 걸 알아보게 되고 저는 영지 선생님이 은희의 그 진동을 느꼈고 은희도 저 사람은 그 서울대 가자라고 하는 그 선생님과는 결이 완전히 다른다라는 걸 느꼈을 것 같아요. 네. 네, 아마 영화 보면서 다들 우롱차의 우롱이 뭐지 재미있는 이름이다라는 생각을 하셨을 것 같은데요. 어, 뒤쪽으로 가볼게요. 네, 이쪽에 하시고요. 그 다음에 저쪽 편에 하시고요. 네. 마이크 일단 여기 남자분이시죠? 네. 모자 쓰신. 다음에 하시면 돼요. 어, 예, 감독님 영화 정말 잘 봤습니다. 어, 영화 안에서 일어났던 일들 이야기들 중에서 음, 여러 가지들이 공감이 많이 됐어요. 마치 제가 겪은 일처럼 그 시대에 제가 겪은 일처럼. 그데 영화 끝나고 생각해 보니까 제가 93년생이더라고요. <laughs> 도저히 제가 그 시대를 살아 저는 살아보지 않았어요. 근데 그 93년생이 제가 보면서 아 맞다 내가 어릴 때 저랬지 이런 생각이 <laughs> 들더라고요. 그래큰 다리가 무너지는 단절과 큰 배가 침몰했던 요즘. 감독님이 느끼시기에 지금 2018년의 공기는 어떻게 느끼시는지가 궁금합니다. 그때와 달라지게 느끼셨는지. 질문 네. 감사합니다. 그 저도 세월호 사건 때 너무 충격을 받았었어요. 사실은 저는 시나리오를 쓴게 2012년이었기 때문에 세월호 사건이 터졌을 때 너무 놀랐고 마치 대자뷰 같았어요. 이런 식으로 돌고 도는구나. 저도 안산에 다는 거에 가서 분양서도 하고 그러면서 이게 되게 비슷한 양상을 띄고 있구나 생각했어요. 그 비극이 어떤 사람에 의한 비극 같은 거 그런 단절감이나 무시나 어떤 알수 없는 그런 인간의 무능이 사람들을 아프게 하는 것이 되게 연결돼 있구나 저도 되게 그때 되게 마음이 아팠던 기억이 나요. 마음이 아니라 그냥 되게 몸이 많이 아팠을 정도로. 아, 근데 2018년이 어떠냐고 물으시면 너무 되게 어려운 질문이라, 음. 와, 제가 어떻게 대답을 해야 될지 모르겠지만, 말씀하신 것처럼 비슷하게 계속 역사가 돌아가는 것 같아요. 9 3년생이시지만 이걸 비, 공감하신다는 것 자체가 저는 어떤 식으로 인간의 본인, 본질적인 원형적 감정들은 계속 있기 때문에, 그 외부적인 사건들은 일기 변하는 것 같지만 거기에서 인간은 계속해서 비슷한 양상으로 살아가고 있구나. 그런데 조금씩 그래도 나아진다는 희망을 갖고 싶다.라는 마음 정도가 제 답변이 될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주어진 시간이 이제 거의 다 돼서요. 저 뒤에서 마지막 질문을 하셔야 될것 같습니다. 네. 아 저를 시켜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영화를 전공하고 있는 학생인데요. 그래서 영화를 보면서 아 진짜 시나리오가 되게 섬세하고 디테일하고 약간 되게 새로운 감동을 받았는데요. 진짜 영화 너무 잘 봤습니다. 그리고 일단 제가 묻고 싶은 건두 가지인데요. 하나는 어 감독님께서 수많은 신을 아마 시나리오에 담으시면서 많은 고민을 하신 게 느껴졌는데 그 중에서 가장 감독님의 의도가 응축어 있는 가장 좋아하시는 뭐 그런 시신이 하나만 뽑으면 뭔지가 궁금하고 그리고 하나는 은희에게 수많은 갈등과 장애물이 있는 걸 보면서 되게 감동 가, 감동의 감동이었어요 뭔가 되게 중학교 때 제가 자라온 저도 기억이 나고 막 되게 좋았는데 그 중에서 그 수많은 갈등 중에서 은희에게 심적으로 가장 큰 사건? 그러니까 이 영화 중 일련의 사건들 중에서 은희가 심지어 제일 뭘 힘들어 했을지가 뭔가 궁금해졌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두 가지 질문을 연결해서 대답을 드린다면 저는 은희에게 가장 큰 갈등은 엄마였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중간에 엄마를 막 부르잖아요. 엄마하고 엄마가 거의 고목나무처럼 이렇게 어딘가를 바라보고 있는데 자기를 못 보는 그 장면? 저는 그 장면이 은희가 계속해서 헤매고 있는 것에 어떤 원초적인 것과 연관이 되어 있다고 느꼈고, 그래서 오프닝도 그렇게 열었어요. 비슷하게 나의 집을 찾아가려고 하지만 내 집을 찾기가 너무 어려운 그런 상황, 그리고 엄마에게 그 구층에서 일어난 일에 대해서 얘기하지 않잖아요. 얼굴을 딱싹 가리고 그런 관계 같은 것들, 그거를 그것이 가장 이 아이에게 가장 주된 어떤 갈망, 그리움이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면서 시나리오를 썼구요. 그래서 좋아하는 장면은 사실 엄마를 부르는 장면을 되게 좋아해요. 근데 되게 여러가지가 많아요. 춤추는 장면도 좋고. 근데 이상하게 제가 되게 좋아하는 장면은 은희가 편지 쓰는 장면을 좋아하기도 해요. 왜냐면 자기가 꿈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진부해 보일 수 있겠지만 자기가 외로워서 그 고통을 나르시스즘처럼 나만 외로워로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내가 외로웠지만 다른 외로운 사람한테 손을 가닿고 싶다라고 하는 것이 이 아이의 본질하고 연관이 되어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 씬이 저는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아요 왠지 Q. 엔소민을 실제로 하시니까? Q. 엔소민을 실제로 하시니까? 저희 셋다 왼손잡이예요. 저도, 지우도, 아 뭐, 아 어, 새벽배우님도. 그거는 영화적인 어떤 마법의 우연의 일치. 은희가, <laughs> <윈이가, 웃음> 네, 은희 <laughs> 오디션 보고 나중에 정말 왼손잡이로 처음 알았을 때 되게 놀랬거든요 티는 안 했지만. 네. <laughs> 네, 마무리 멘트로 아주 좋았습니다. 어, 너무 아쉽지만 저희가 그 주어진 시간이 이것밖에 안 돼서요 오늘 그 작업일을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 어, 감독님과 배우분들께 큰 박수 드리면서 준비 마겠습니다 고맙습니다.